격투기에서 한 체급 정도 차이가 나면 뭐 주짓수로 비유하자면은 벨트 하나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다. 이 정도 차이가 맞나요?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, 실제로?
사실 칠십칠 킬로그램랑 팔십사 킬로그램를 예를 들면은 그게 한 체급이라 들면은 너무 너무 큰 차이라서 저는 사실
네.
음.
라이트급 이상이랑은 스파링도 저는 웬만하면 그냥 안 하고 싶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, 왜냐면 웰터급 선수랑 저랑 스파링 한다 치면은 제가 뭐 평체가 한 칠십육, 칠 평체가 나갔을 때는 그 선수가 조금 리겐 막 이렇게 감량 좀 많이 한 선수면 그 선수는 막 구십 킬로그램 초반 이렇게 나가요. 그러면은 거의 뭐 십칠 킬로그램, 십육 킬로그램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이게 다치는 것도 다치는 건데 이게 되는 기술인지 안 되는
음.
맞아.
기술인지도 알 수가 없고
정확하다.
아.
음.
스파링을 해도 이게 뭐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안 잘하고 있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.
의미가 없는 거네.
서로가. 그러니까 저는 별 의미가 없다고 봐요.
네. 아.
운동이 안 돼요.
네.
저도 저는 이제 중량급은 아무래도 그게 조금 영향이 그래도 덜 하다 보니까 미들급까지는 운동 돼요.
음.
그래서 미들급하고는 운동 많이 해요.
아. 응, 응.
웰터급, 미들급하고 또 라이트급까지는 라이트급대로 좀 빠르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제가 막 포지셔닝 누르는 연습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더 안 돼요, 경량급이.
어. 응, 응.
그런 연습. 중량급은 또 힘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연습, 피지컬 크니까.
어.
근데 저도 라이트 헤비급은 이제 두 체급 위는 운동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.
아.
하지 마 그냥. 다치고 운동 안 되고 그냥 운동이 안 돼요.
음, 맞아.
그 정도예요?
그냥, 그냥 운동이 안 돼요.
네.
두 체급은. 그 선수가 그냥 탑이 아니어도 막 유에프씨에 있는 선수라 해도 기본적으로 그냥 다쳐요.
어.
네.
<laughs> 두 체급 차이는 다쳐요.
다치기도
그럼 예전에 막 무체급하고 막 그랬던 거 진짜 엄청난 거네요. 뭐 프라이드나 뭐 초창기 유에프씨나.
근데 무체급을 해, 하면은 그냥 잠정적인 헤비급 매치죠.
무지하지.
그 경량급은 안 나오죠.
아, 그쵸, 그쵸.
<laughs> 안 나오잖아.
<laughs>
무체급이라고 해서 경량급이 나와서 잘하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.
그쵸.
예. 입식은 뭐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. 예.
어.
근데 종합격투기에서는 아, 안, 안 돼요, 안 돼요.